안녕하세요, 난나눔입니다. 오늘은 덴드로비움 분갈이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덴드로비움 중에서 프리즘이라는 품종인데요. 이 앞번에 꽃을 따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으니까 그거에 대해서 이제 계속해서 분갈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화분은 덴드로비움 프리즘인데 이 프리즘 자체를 고아를 따서 심어 놓은 겁니다. 고아가 생겨가지고 고아를 따서 심어 놔 가지고 이제 이렇게 꽉 차게 됐으니까 이게 또 분갈이를 하는데, 이 아이 같은 경우는 바크를 이용해서 좀 더 큰 분에 옮겨 줄 거고, 이 아이는 너무 찼으니까 같은 분에 심는데 반으로 쪼개서 같은 분에 심을 생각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분갈이하는 동영상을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분은 이 분보다 쉽게 얘기해서 손가락 2개 정도가 더 들어가는 분입니다. 이 손가락 2개 정도가 더 들어간 분이기 때문에 이 분에서 저기 하는데요. 자, 깔망을 먼저 이제 깔망을 깔고요. 그 다음에 바크 중에서 조금 더 굵은 바크, 이게 12mm 바크인데요. 12mm 바크를 적당량 깔아주게 되겠습니다. 적당량 깔아주는 것 자체는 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기존 화분하고 생각해 봐 가지고 하시면 됩니다. 얼만큼 깔아줘야 될까 이렇게 생각하시면은 화분에서 이제 분을 빼게 되고요. 어우, 지저분하네요. 분을 일단 털게 되면은 이게 이제 투명 분을 사용하게 되면은 이렇게 이끼가 주로 끼게 됩니다. 여기서 이제 그대로 집어넣을 수도 있지만은 이끼 부분이 있고, 물론 이 속으로 이끼가 들어가면 이 이끼는 죽더라고요. 근데 이제 여기 있는 바크가 오래됐으니까 이거는 국산 바크를 사용했나 보네요. 이 바크를 일부분 이제 떨어냅니다. 보게 되면은 이 안에는 수태로 되어 있습니다. 이 안에는 수태로 되어 있는데 이제 이게 처음에 농장에서 그대로 수태에 있는 것을 밖으로 채웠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대충 바크를 털어냅니다. 물론 안 털어내고 그대로 집어넣을 수도 있지만은 이 화분 같은 경우는 이끼가 이렇게 꼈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뿌리 안 다치게 하는 게 좋지만은 조금은 다쳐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뿌리가 만약에 제가 이렇게 털어낸 다음에 그대로 넣었을 때는 비료를 바로 줄 수 있지만은요, 이번처럼 이렇게 뿌리를 상하게 해서 했으면은 비료 같은 경우는 지금 봄 같은 경우는 일주일 정도 지난 다음에 주시고요. 이제 그 외의 계절, 봄하고 이제 가을 아주 성장기에는 일주일 정도 있다가 비료를 주시고, 그 외의 계절에는 거의 한 달에 2주 이상, 한 달 가까이 지난 다음에 비료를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만 얘한테 데미지를 좀 덜 입히게 되는 거죠. 바크의 종류는 여러 종류가 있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오키아타 바크, 이 오키아타 바크를 주로 사용합니다. 자, 대충 털어냈습니다. 그래서 그 상태에서 분에다 집어넣겠습니다. 분에 집어넣을 때는 이 높이를 생각해 가지고요, 너무 위로 올라오지 않고 너무 밑으로 내려가지 않게 적당하게 아까 깔았던 분에서 저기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굵은 바크를 이용해서 먼저 채워줍니다. 좀 돌려가면서 채워주고요.
너무 꾹꾹 누를 필요는 없습니다만은 살짝 이렇게 바크가 들어가도록 눌러 주시면 됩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위에다가 나머지 이거보다는 좀 가는 바크가 되겠죠. 원래 굵은 바크로 다 할 수도 있습니다만은 왜 그러냐면 물 줄 때를 이제 대비해서 도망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조금 가는 바크, 이거는 6mm 바크입니다. 이제 3에서 6mm 바크를 골고루 이렇게 채워줍니다. 그런 다음에 이렇게 톡톡톡톡 치면은 공간을 찾아서 쟤네들이 들어가거든요. 너무 꾹꾹 누를 필요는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제가 뿌리를 손댔기 때문에 꾹꾹 누를 필요 없고, 뿌리를 손대지 않았다고 그러면 좀 꾹꾹 눌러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 다음에 톡톡톡톡 쳐주고, 이 상태에서 물을 주느냐 안 주느냐 다른 분들이 다 저기 하는데요. 이 상태에서는 뿌리를 좀 상하게 됐으니까 정향을 시키는 방법도 있고요, 바로 물을 주는 방법도 있지만 저 같은 경우는 바로 물을 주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얘는 한 일주일 정도 약간 반그늘 비슷한 데서 정향을 시킨 다음에 햇빛 있는 대로 나갈 겁니다. 특히 이제 프리즘 같은 경우는요, 햇빛을 좋아하긴 하지만은 아주 관광을 싫어하는 것 같습니다. 아주 관광이 되면 이렇게 반점이 생기더라고요. 그러니까 너무 관광은 아니지만은 그렇다고 그늘에서 키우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그러니까 햇빛 같은 경우 특히 주의해서 분갈이 한 다음에 바로 햇빛으로 나가는 건 결코 아닙니다. 이 부분은 꼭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계속해서요, 이 프리즘, 이거는 고아를 합식해 놨다고 그랬잖아요. 이거는 두 개를 분주하기 위해서, 분주하는 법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분을 전부 다 털겠습니다. 뿌리를 전부 다 털어야만 분주를 할 수 있는데요. 지금 좀 전에 제가 물을 듬뿍 줬습니다. 물을 듬뿍 주게 되면 좋은 점과 나쁜 점이 있는데요. 뿌리가 잘 떨어집니다. 그리고 수태도 물론 잘 떨어집니다. 그렇지만은 이 뿌리들이 지금 물을 머금고 있기 때문에, 이 뿌리들 자체가 물을 머금고 있기 때문에 퉁퉁해졌잖아요. 이렇기 때문에 잘 부러집니다. 그 점은 항상 주의하시고요. 이 사이사이에 약간의 간극을 만들어 줍니다. 공간을 만들어 주면은 붙어있는 뿌리가 서로 이제 떨어지기도 하고요. 수태하고 뿌리하고 붙어있는 부분도 떨어지게 됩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한꺼번에 다 하는 게 아니라 처음에 이렇게 살살. 그리고 이제 덴드로비움 뿌리 같은 경우, 특히 착생란의 뿌리 같은 경우에는요, 이 수태 속으로 안으로 기어 들어가는 게 아니라 대부분 이 밖에 쪽으로 나와서 살아나려고 하기 때문에, 왜 그러냐면 공기를 먹기 위해서 화분 쪽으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 안으로 들어가 있는 뿌리들은 대부분 상하거나 오래된 뿌리일 경우가 많지, 안에는 그렇게까지 뿌리가 많이 이제 있지는 않습니다. 이게 분주하는 방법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 그러냐면은 특히 이 신화 부분, 이 부분을 만지게 되거나 그러면 아주 잘 떨어집니다. 지금 이 분갈이 하는 시기가 언제가 좋으냐 그런 말씀들을 하시는데, 뿌리가 아직 나지 않은 상태의 신화들 같은 경우에는 분갈이를 한 다음에 뿌리가 나서 바로 활착이 되기 때문에 뿌리가 나기 직전에 분갈이 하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이 딱 좋은 계절이죠. 그러니까 3월 말부터 4월 이 사이에 거쳐서 분갈이하기 참 좋습니다. 전부 다 털어낸 다음에 이거를 자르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대부분 자른다고는 잘 안 잘라진다고 대부분 분들이 그러는데요. 이러면은 여기 이 부분에 3분의 1 지점을 잡고요. 이쪽도 3분의 1 지점을 잡고 이렇게 흔들어 봅니다. 흔들어 보면은 오른쪽으로 갈 애들은 오른쪽으로 이렇게 가고요. 그러면 얘까지 오른쪽으로 가게 되죠. 그러니까 오른쪽으로 갈 애들은 오른쪽으로 가게 만들어 줍니다. 그 다음에 왼쪽으로 갈 애들은 왼쪽으로 이렇게 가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왼쪽으로 갈 애들을 이렇게 잡은 다음에 얘도 왼쪽으로 가고 싶다고 그러네요. 자, 왼쪽으로 이렇게 가게 해서 힘을 조금 줘 가지고 이렇게 뜯어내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두 개로 이제 분리가 되는 거죠. 두 개가 분리되면 이제 두 분이 됐는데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분갈이를 하게 됩니다. 분을 전부 털어서 이제 뿌리만 나체 상태가 된 상태니까 수태로 이제 저는 분갈이 해주게 되겠습니다. 준비된 젖은 수태를요, 봉을 만들어서 하는 것은 봉심기, 가운데 구멍을 뻥 뚫어서 하면 공동심기라고 그러는데 저는 봉심기로 하겠습니다. 대부분의 덴드로비움 같은 경우는 봉심기를 사용하는데요. 봉심기는 이게 힘껏 누른 게 아니라 그냥 대충 둥글둥글 말았습니다. 힘을 꼭 줘서 한 게 아니라 아주 지금 말랑말랑합니다. 예, 꼭 쥐면 쑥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아주 힘을 많이 줘서 하는 경우도 있지만 이렇게 하게 되면 이제 좀, 자, 이렇게 해가지고요, 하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늘 제가 분갈이를 하면서 강조드리는 게 뭐냐면은 반드시 기부 부분은 남겨놔라. 그래야만 분리도 안 되고요, 신화도 잘 나오면서 고화를 붙이지 않는다. 이런 얘기를 자꾸, 덴드로비움은 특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 기부 부분, 신화들이 나오는 이 기부 부분은 햇빛을 받을 수 있다고 그러면은 햇빛을 받을 수 있게 반드시 남겨줘라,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게 됩니다. 분속에 집어넣는데요. 뿌리가 좀 많아서 이게 좀 높게 돼 있는데 될 수 있으면은 이 분속으로 들어갈 수 있게 분하고 이 간극이 생겨 가지고 여기에 물이 고여 있어야만 나중에 얘가 물이 바짝 말랐을 때 물을 줬을 때 물을 먹을 수 있으니까 그 점을 반드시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렇게 만약에 있는데 그래도 꽃을 구경하고 싶다 그러고 놔두시는 분이 있는데 반드시 이 꽃은 잘라버려야만 됩니다. 이 꽃은 반드시 지금 남아있는 꽃들은 다음을 해서 반드시 잘라버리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나서 지금 이 알비료를 언제 주느냐? 지금 주면 안 됩니다. 비료 아까 얘기했듯이 비료 자체는 지금 주는 게 아니고요. 뿌리를 전부 털어냈기 때문에 얘가 봄 같은 경우는 일주일 정도면 지금 여기 새로 나오려고 하는 이 신아들에서 뿌리가 나올 겁니다. 뿌리가 나와서 활짝이 된 다음에 줘야 되니까 일주일을 충분히 지난 다음에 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아까처럼 이제 뿌리를 안 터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때는 바로 줘도 됩니다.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바로 주는 게 아니라 일주일, 그 다음에 이제 봄과 가을 성장기에는 일주일 정도 후에 주시는 거고요. 그 외의 기간에는 비료를 안 주시거나 안 주는 게 오히려 낫습니다. 또는 꼭 줘야 되겠다 싶으면은 2주일은 반드시 지난 다음에 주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 그래야만 얘한테 데미지를 입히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마저 하나 더 할 건데요. 이거는 왜 가지고 나왔냐면요, 물론 프리즘은 아닙니다. 얘는 덴드로비움 석곡, 덴드로비움 모닐리포름이라고 그러는데요. 이거는 병에서 나온 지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이렇게 돼 있는데 굳이 저기 할 필요는 없습니다만은 이게 너무 보는 것처럼 너무 이렇게 이제 청태가 많이 껴 보기가 싫으니까 이 윗부분만 건져내고 뿌리는 다치지 않게 하면서 모양을 좋게 하기 위해서 분갈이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분갈이를 해 보겠는데요. 위에 청태 낀 부분만 걷어내고요. 그런 다음에 아까와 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감싸줍니다. 그래서 포토분에 있던 것 자체를 조금 더 큰 분에 옮기려고 그러는데 분 자체는 너무 수태일 경우 특히 너무 크면은 별로 안 좋습니다. 바크나 이런 경우는 수분 함량이, 그러니까 수분을 보유하고 있는 양이 적어서 조금 더 분이 크더라도 상관은 없는데 수태는 특히 분이 많이 크게 되면은 가습이 될 확률이 높으니까 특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이런 상태에서 분에 집어넣게 되면 됩니다. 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원래 구멍보다 좀 더 뚫어 놓은 상태에서 사용하게 되면 더 좋습니다. 특히 바크를 사용하게 되거나 그러면 덜 그러는데요. 이 수태를 사용할 때는 분을 조금 더 구멍을 이렇게 키워 놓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 7호토분에 놓고, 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9부 정도, 즉 쉽게 얘기해서 90% 정도의 수태가 들어가게 하고요. 나머지 10% 정도는 작은 분일 경우 10% 정도, 큰 분일 경우는 약 80% 정도, 80대 2, 8대 2 정도로 하는 거고요. 그래야만 수태가 완전히 말랐을 때 수분을 흡수할 수 있게 물을 위에서 줬을 때 스며드는 시간을 주는 겁니다. 그래야만 나중에 너무 마르지 않은 상태가 되는 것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비료 같은 경우는 언제 주냐면 지금 바로 줘도 됩니다. 왜 그러냐면은 아직 이 신아 쪽에 뿌리가 덜 나와 있었고요. 뿌리를 안 건드렸기 때문에 비료를 주게 됩니다. 비료 같은 경우에 알비료, 이 알비료를 쓰는데요. 제가는 이제 오스코모트라고 합니다. 오스코모트를 사용하는데 이 오스코모트는 이런 분 같은 경우는 얼마 정도 사용하냐 그러면은 보통 7알 정도를 사용합니다. 이 분보다 크면은 15알 정도 사용하고요. 7알 정도를 한쪽에만 주지 말고 이렇게 양쪽에 주게 됩니다. 보니까 한 3알, 4알 이렇게 이제 주게 되는데요.
세 알 네 알, 물론 뺑 돌려서 주면 좋지만 그럼 많이 들어가게 되더라고요. 그런 상태에서 키우게 되면 되는데, 특히 이렇게 어린 주들은 비료를 더 필요하게 됩니다. 왜 그러냐면은 우리가 농도라고 그러는데요, 병 속의 농도는 이 농도보다 훨씬 더 강했기 때문에 비료를 좀 많이 줘도 크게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분들은 어린 주보다 큰 주, 그러니까 성주가 더 비료를 많이 먹을 거다 생각하는데, 실질적으로는 이 농도 자체가 이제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조직으로 나와 있는 상태인데, 배양병에서 나온 상태에서는 배양병의 농도는 훨씬 더 높기 때문에 얘가 더 비료를 잘 먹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저 지금까지 난나눔이었고요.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리고요. 알람도 부탁드리겠습니다.